보수 중에 보수, 정규제가 평가하는 이혜훈 장관 지명. 국민의힘에서 이혜훈 의원을 제명하고 난리가 난 가운데 정규제 주필을 이를 어떻게 평가할까?
뭐라고? 어, 이혜훈이 스카우트 되어서 저쪽으로 갔다고? 이혜훈 의원은 그야말로 국힘당의 중견 어, 의원이면서 동시에 복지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최저임금을 어, 상당한 정책적 과제로 제시하는 부드러운 형태의 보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통령 측과 갈등을 빚을 가능성은 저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바로 국힘당에서는 주진우 의원의, 의원이 말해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그렇게 좋더냐 뭐 이런 식으로 빈정거리는 논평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국힘당이 정말 속 좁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느낍니다.
국민의힘 삼선 의원을 인정 안 하면 니들 당은 존재가 가능한 것이냐? 그렇다고 인정하자니 이재명 정부에 배가 아프고 청문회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재밌겠구나. 청문회 때 주진우의 표정이 궁금하다. 동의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크크.